몹시 어수선하고 쓸쓸하다. 날이 흐리고 으스스하다. 장마가 개고 하늘이 걷혔지만 마음들은 아직도 눅눅했고 땡땡했다. 오늘따라 날씨가 유난히 땡땡하다. 스산하다. 단념하는 것 외에는 달리 마땅한 방법이 없다. 이미 엎지른 물을 다시 그릇에 담으려 한들 땡땡땡다. 잃어버린 물건을 다시 찾겠다는 생각은 땡땡땡은 것이다. 속절없다. 매운 기운 때문에 콧속이나 혀끝이 아랄하다. 고추가 매워 혀끝이 땡땡하다. 이 소주는 정말로 땡땡하네. 알싸하다. 빛이 약하거나 멀어서 어둑하고 희미하다. 기억이나 의식이 분명하지 못하고 희미하다. 방 안에는 불은 안 켰지만 땡땡땡땡하게 밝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나니 땡땡땡땡한 기억이 되살아났다. 어슴푸레하다. 성격이 세고 급하다. 내 자식이지만 누굴 닮아 성격이 저리도 땡땡한지 모르겠다. 성격이 땡땡하던 아버지는 울면서 주먹으로 딸을 마구 때리었다. 괄괄하다. 몹시 가냘프고 약하다. 애틋하고 애처롭다. 하늘하늘 흔들리는 코스모스가 땡땡하다. 어미를 잃은 새끼소의 울음소리가 땡땡하게 들렸다. 애잔하다. 인정없이 몹시 차갑고 쌀쌀맞다. 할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향해 땡땡땡이게 호통을 치셨다. 나는 그때 그녀가 내민 손을 땡땡땡이게 뿌리칠 수밖에 없었다. 매몰차다. 상하고 찌들어 비위에 거슬릴 정도로 냄새가 고리다. 방에 들어서자 땡땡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지하실은 볕이 들어오지 않는 데다 습기까지 차서 매우 땡땡하였다.
쾌쾌하다. 낯빛이 희고 말쑥하다. 상원이는 서양 사람처럼 후리후리한 키와 알맞은 몸집에 귀공자다운 땡땡한 면모를 빛내고 있었다. 그 여자는 눈이 크고 얼굴이 땡땡한 것이 귀염성 있고 순진하게 생겼다. 해사하다. 날씨나 분위기가 쓸쓸한 듯하다. 살림이 궁핍해 보이다. 낙엽이 모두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은 나무들이 땡땡땡땡땡이기만 하다. 그저 수저와 공기 몇 개만 있는 부엌은 땡땡땡땡땡었다. 을씨년스럽다. 생각하던 바와 달리 허망하다. 하는 짓이 만만히 볼 수 없을 만큼 똘똘하고 깜찍하다. 한동안 뜸을 들이고 나서 돌아온 대답은 땡땡하다 할 밖에 없었다. 그 아이의 질문은 참으로 땡땡하고 엉뚱해서 나를 난처하게 하였다. 맹랑하다. 마음이 쓸쓸해질 만큼 슬프다. 갈 수 없는 고향을 그리는 내 마음은 한없이 땡땡땡고 처량했다. 그녀의 노랫소리는 빗소리에 섞여 더욱 땡땡땡이게 들렸다. 구슬프다. 술기운이 기분 좋을 만큼 적당하다. 술이 땡땡하게 취한 아버지가 구성지게 노래를 부르셨다. 술잔이 빈번히 돌아오는 바람에 나는 땡땡하게 취했다. 거나하다. 허황하여 전혀 근거가 없다. 그가 내게 했던 말들은 모두 땡땡땡땡는 거짓말이었다. 주인은 집값을 땡땡땡땡게 많이 불렀다. 터무니없다. 언행이나 생각이 쓸데없고 싱겁다. 땡땡은 소리 그만두어요. 그따위 실없는 소리를 할 때가 아니에요. 성객들의 땡땡은 말을 귓가에 흘려들으며 윤보는 배전에 서서 담배를 피우고 있다. 객적다. 이미 겪은 일인데도 새로운 데가 있다. 하지 않던 일을 이제 와서 하는 것이 보기에 두드러진 데가 있다. 그날의 감회가 땡땡땡땡게 기억이 난다. 10년 가까운 세월이 지났는데 땡땡땡땡게 그건 알아 못하겠느냐?
새삼스럽다. 보기에 아주 그럴듯하다. 주사야몽으로 하도 장군이 적을 깨칠 궁리를 노심초사하고 있으니 이렇게 꿈이 땡땡땡땡게 꾸어진 것이었다. 그 능갈스럽고 땡땡땡땡운 자유자재한 말씨는 제자로 하여금 짧은 동안에 놀랄만한 진경을 보이게 하였다. 영절스럽다. 맛이나 냄새 따위가 맛깔스럽게 조금 시다. 오이 냉채에 식초를 조금 넣었더니 맛이 땡땡하다. 라일락은 봄이 오면 달고도 땡땡한 향기를 온 집안에 뿌린다. 새큼하다. 태도가 시원하고 쾌활하다. 약간 서늘한 느낌이 있다. 그의 태도가 땡땡해서 일이 잘 풀렸다. 여름도 다 지나갔는지 새벽엔 제법 땡땡하다. 선선하다. 크기나 모양이 큰 차이가 없이 고르고 나란하다. 치아가 땡땡땡하다. 책장에는 어머니가 아끼는 책들이 가나다 순으로 분류되어 땡땡땡하게 꽂혀 있었다. 가지런하다.